Hi, hi, hi. 안녕, 안녕. 우리가 요번에 합정에서 성수 쪽으로 다 회사를 뭉쳤거든? 안에 좀 속에는 좀 정리되고 일단은 한번 할 예정이고, 지금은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한번 이렇게 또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직원들의 출근룩 여름 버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 나부터 할까? 나 근데 오늘 이거 찍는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거든? 근데 공교롭게도 7월 4일에 출시하는 Prt 아워스코프 니트를 입고 왔습니다. 이 ETC 바지, 포인트 바지로 되게 좋거든? 공교롭게 딱 입고 왔네. <laughs> 얼마 전에 또 이렇게 10cm의 권정열 행님이 또 입어주신 발렌시아가 더 이것도 자주 신는 거지? 이렇게 조금 이지하게 입어봤다. 여름이라고 심심하게 뭔가 반팔티 반바지 입는 것보다 포인트 줘서 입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좀 깔끔하게 입어봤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신발 빼고 다 PRTW 신었으면 완벽한데. 일로와! 오늘 입고 오신 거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자기소개부터.
저는
왜 이렇게 앙상하시죠?
좀 바디 프로필을
이 친구 몸 좋아요. 이두 한번 보여줘, 이두. 오른쪽에 자신 있나? 어우, 미쳤어.
저는 짱구대디랑 인스타그램 계정 관리와 네이버 카페 체험단과 전반적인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준수라고 합니다.
아, 이 친구 하는 게 그거야. 짱구대디랑 인스타그램 보면은 코디 올려주고 신발 올려주고 세부적인 것들을 신경 써주는 아주 감사하신 분입니다. 오늘 입고 오는 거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오늘은 그냥 약간 캐주얼하게 그냥 입어봤고, 장마철이다 보니까 그냥 일반 운동화보다는 여기 이런 샌들이나 쪼리류를 좀 신어주면서 그 mmgl 거고, 이거는 그냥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소장하고 있는 그냥 브랜드 없는 바지고, 이거는 카시오 시계입니다.
편하게? 그렇네. 어디 거예요, 브랜드는? 시계는? 가성비 코디의 딱 표본인데?
약간 가성비를 좀 추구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오늘 코디의 포인트는 뭐예요?
오늘 포인트는 좀 전반적으로 좀 루즈하면서 편안한 느낌을 주는 쪽에 포인트를 좀.
프리한 느낌. 근데 난 좋은 것 같긴 한 게 루즈한데 어벙한 느낌이 아니잖아. 셔츠도 좀 은근히 얇고 이래서 실루엣이 이렇게 흐르르륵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런 점들이 또 좋지 않나. 너무 벙벙해 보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
자, 다음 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됐죠?
저 이틀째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은.
저는 디자이너로 어제부터 출근하게 된 김재민이라고 합니다.
부서가 Prt 쪽도 있고 ETC 쪽도 있는데 지금 ETC 쪽 맡아서 해주시고 계신 분입니다. 근데 이게 모자가 되게 내가 아는 기본 그런 뉴욕 양키즈 모자가 아닌 것 같은데 혹시 브랜드 물어봐도 돼요?
뒤에 여기 있는데 프레잉이라고 앞에 로고를 좀 변형한 걸로 알고 있어요.
프레잉.
패러디처럼 해서 후르츠 패밀리에서 개인 매물로 구매를 했습니다.
국내 브랜드예요? 해외?
해외 브랜드예요.
근데 얘도 모자 핏이 이쁘다.
제가 모자 많이 쓰는데 다 핏이 좀 다르더라고요.
시계도 이거 나 또 후르츠에서 봤던 것 같은데 이런 거? 컬러 들어가 있는 빈티지 시계 같은 거? 맞아요. 닉슨.
근데 이게 이렇게 안 나오는데 베젤을 여기서 따로 커스텀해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리턴 커스텀에서 뭔가 입고 있는 스트리트 무드? 이런 쪽에 되게 잘 소화되는 느낌? 오늘 입은 옷 설명 마저 해줄 수 있어요?
상의는 15년도에 슈프림이랑 노스페이스 콜라보했던 반팔 티고 아래는 컬러비콘이라고 일본 데님 브랜드인데
어쩐지 좀 일본 느낌이 많이 나긴 했거든?
여기는 바지가 puckering이 예뻐서 워싱이 예쁘게 나와서 신발은 조그백으로 신었습니다.
뭔가 조그백도 좀 많이 신어서 빈티지해지니까 더 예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좀 all black보다 뭔가 요 컬러 신어서 좀 빈티지하게 신으면 예쁜 것 같아.
일단은 아식스 제가 좋아하는 게 싸고 발이 편해가지고
나이키는 잘 안 신어요, 그러면?
나이키도 신었는데 제가 근데 사람들이 많이 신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서 좀 피하는 편입니다.
아, 맞아. 근데 백팩도 특이했거든?
제가 산 게 아니고 여자친구가 들고 다니는 건데 아마 보세에서 구매한 것 같아요.
백팩도 뭔가 되게 해외 브랜드 같이 생겼어. 뭔가 귀 같이 생겼어, 귀. 짱구 귀. 네, 감사합니다. Hi. 손수 끼워드립니다.
뭐지?
어? 티셔츠 맞춰볼까? 아, 못 맞출 것 같은데? 일단은 티셔츠 몸 컨텐츠 때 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최근에 나왔던 영상에 <laughs> 맞아요.
레빌리? 아, 레빌리. 근데 이게 왜 그랬냐면 시볼이나 이런 데가 만졌을 때 퀄이 좋아서. 이거는 그럼 영상 보고 산 거예요?
네.
괜찮지?
진짜.
원단도 좋고 이거 짱짱합니다. 자기소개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근데 안경이 이게 그 안경 아닌가? 컴퓨터 할 때 쓰는?
맞아요.
벗고 하는 게 더 이쁠 것 같긴 한데. 벗고 하는 게 인물 훨씬 살아, 그치? <laughs> 안경을 다른 걸 하는 건 추천을 해줘야겠네.
안녕하세요. 저는 짱구대디 채널에서 영상 편집 맡고 있는 김진기라고 합니다.
진기명기. <laughs> 그러면은 오늘 입은 룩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이거는 저희 영상 보고 산 레벨리 티셔츠고요.
레빌리.
이거는 무탠다드에서 산 턱이 살짝 잡혀있는 리넨 섞인 바지, 그리고 그냥 컨버스 <laughs> 척 70. 네.
가방은?
가방은 이게 어디 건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작년에 그냥 무신사에서 맞는 것 같아요.
반. 반, 맞아.
네.
그러면 주로 쇼핑할 때 랭킹 보고 사는 편이에요?
옛날에는 그랬는데 요새는 짱구대디 채널에 올라오는 거 보거나 아니면 무탠다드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근데 무신사 스탠다드가 확실히 가성비가 깡패인 부분이 있긴 해. 원래 보통 이렇게 코디할 때 컬러 이런 거 안 넣고 보통 좀 무채색으로 많이 하나?
근데 제가 아직 잘 몰라서 실패 없이 가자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안경을 안 쓰는 게 나아. 잠깐만, 내가 한번 내 안경을 가지고 와볼게. 이거 한번 써볼까? 오이, 봐봐.
제 머리가 커가지고.
훨씬 나은데? 뿔테 훨씬 나아. 야, 훨씬 나아. 아까 그 이상한, 요상한 안경 쓰지 말고 이런 거 써요. 껴도 될 거야? 잘 어울리는데? 하지만 드리지는 못합니다. 제 겁니다. <laughs> 아무튼 잘 부탁드리고요. 안경은 제가 봤을 때 바꾸는 게 낫습니다. Hi. 요분은 또 깔끔한 것 같으면서도 다른데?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요?
네, 저는 짱구대디 유튜브에서 편집 일을 맡고 있는 편집자.
당신이 편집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럼 오늘 입은 옷이랑 신발까지 같이 소개해줄 수 있어요?
일단 상의는
누가 봐도 스투시죠?
스투시 아워 레가시의,
아, 이번에 아워레가시 나온 그거예요?
네. 보통 흰색, 검은색을 많이 입는데 오히려 좀 조금 색감을 주고자 좀 연한 핑크색?
살짝. 근데 이게 FW랑 SS 보면은 남성복에서 이런 핑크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 잘 선택한 거 아닐까 뭐 그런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앤더슨벨?
그리고 바지는 네, 앤더슨벨, 평소에 또 좋아하는 브랜드 앤더슨벨 바지로 입었습니다.
신발은 어디 거예요?
신발은 클로그, 브랜드 이름이 클로그더라고요.
좀 커졌다.
그냥 여러 편집샵에서 많이 팔더라고요. 저는 8디비전에서 구매를 했고 여러 브랜드 찾아봤는데 다 있더라고요.
오. 저 한 짝 봐도 돼요? 아, 이렇게 클로고 진짜 이렇게 돼 있네. 이런 형태의 신발이 프라다에도 이런 거 나오고 그냥 거의 다 이런 쉐입 신발들이 나오는데 가성비가 괜찮나요?
저는 쿠폰 좀 할인해서 7만 원대?
좀 폭신폭신하다. 신발이 그 정도면 괜찮지 않나?
애플워치 스트랩도 일부러 맞춰보시는 거예요?
평소에는 원래 그냥 가죽으로 된 거 쓰다가 여름엔 덥잖아요. 그래서 작년에 구매한 그냥 10,000원짜리? 정품은 너무 비싸서 비슷한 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비싸. 근데 오늘 좀 되게 꾸안꾸 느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 뭔가 여기에 포인트를 더 주고 싶은 생각은 따로 없어요?
개인적으로는 좀 액세서리들도 좀 관심 있게 찾아보고 있는,
액세서리 산다면 얼마까지 가능?
아직은 10만 원 밑으로 생각 중입니다.
제가 그럼 가성비 컨텐츠를 빠른 시일 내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또 누구 있나? 신진 브랜드를 찾습니다. 새로 시작해서 막막한 브랜드, 홍보비 노출이 안 돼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브랜드, 디자인은 예쁘고 창의적인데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 등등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신진 브랜드들을 유튜브 채널 그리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키워가려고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브랜드들은 더보기란의 이메일 주소 그리고 영상 오른쪽 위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지원해주시면